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박우림입니다. 소스 파일 내용은 PDF로 올렸고 동작 과정은 영상으로 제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찍게 됐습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원하는 레코드를 이제 검색해서 그 내용을 읽는 프로그램을 개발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C 파일은 이렇게 3개 만들었고 헤더 파일도 3개로 구성을 했습니다. 일단 동작 과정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이름은 시스템 call로 하고 그 C 파일들을 다 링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S에서 확인해 보면은 시스템 call 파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call을 실행시켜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된다라고 해놨습니다. 해서 똑같이 파일 이름은 data in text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레코드 쓰기 하려면 1번을 눌러서 우림 그리고 exit 누르면은 종료되도록 했습니다. 지금까지 동작한 게 살짝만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메인 함수는 이게 전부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 출력되던 거고, 입력은 selector로 받아가지고 1을 입력하면 write record가 실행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write record로 이용해서 보면은 여기서 구조체를 받아왔는데 구조체 모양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type def로 person으로 불러오도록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user 변수로 사용하도록 네, 초기화를 해줬습니다. 조금 다른 거는 그 write에 대한 거를 제가 따로 함수로 만들어 줘 가지고 그 해당 인자에 따라서 실행하는 동작이 달라지게끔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에서 실질적인 동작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return을 받아서 이제 exit을 입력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1이면은 exit을 입력하지 않은 거고 0이면은 exit을 입력한 것으로 제가 구현을 해 놨고, 이제 while문이 끝나면 레코드를 종료합니다 라고 출력하면서 이제 다시 메인 함수로 돌아가도록 했습니다. 돌아가서 while문을 다시 반복을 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2번을 아이고 2번을 누르면 이제 원하는 검색을 해서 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줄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줄부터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0이라고 입력해도 처음부터 볼 수 있고요. 뭐 4 입력하면 뭐 네 번째 줄 다 됩니다. 마이너스 9 하면은 당연히 처음부터 볼 수 있고 이제 10번째 줄이면은 이제 검색 데이터가 없다 이런 거 출력하도록 했습니다. 마이너스 1을 입력하면 다시 나가서 메인 함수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다시 입력을 받아서 search record로 이동하는 거를 설명을 조금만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조체는 이제 person에서 user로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변수를 추가적으로 받았는데 이게 사용자가 입력할 라인 변수고 이거는 사용자가 입력한 라인대로 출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변수들입니다. 입력된 데이터가 저장될 변수고 이 for문에서 이제 사용자가 입력한 라인에 맞춰서 출력되도록 변환해 주게 됩니다. 이 for문에서 그 동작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메모리를 다 0으로 세팅해 주고요. 그리고 해당 카운트로 커서를 이동해서 거기부터 읽어서 출력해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될 수 있도록 구현을 한 것이고요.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코드 끝나면 "레코드 검색을 종료합니다" 라고 출력하고 다시 메인 함수로 돌아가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보면은 그래서 1을 입력해서 바로 exit 사용자만 입력하고 들어가도 이렇게 사용자 이름만 저장이 될 수 있도록 또 해놨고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바로 나갈 수 있도록 또 해놨습니다. 뭐 되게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기능을 이것저것 많이 넣긴 했는데 에러들이 계속 생겨가지고 그 에러들을 고치고 싶은 느낌이 계속 생겨서 하다 보니까 소스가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종료하려면은 1, 2 말고 다른 숫자 아무거나 입력하면 종료되고요. 뭐 추가로 문자 입력하면은 정수를 입력해달라고도 말을 하고 종료하도록 또 해놨습니다. 네, 제가 구현한 프로그램은 이 정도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